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딜런입니다. 선생님, 그 최근에 뜬 기사들 중에서 한 결혼정보회사가 발표한 보고서가 실린 내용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음,
그 내용이 뭐냐면 결혼에 성공한 남녀 표준 모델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그 남성의 표준 모델은 연령이 평균 삼십육 점 구 세, 그리고 연소득이 칠천만 원, 학력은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일반 사무직에 재직을 하고 있으며 키는 백칠십육 센티미터이고 보통 모두 서울, 경기 수도권에 산다고 합니다.
음, 음, 어, 어, 음, 어, 음, 어, 음, 어, 음,
자, 이걸 두고 딱 한 의문점이 들었는데 <laughs> 선생님, 과연 결혼을 꼭 해야 하나요?
어, 어. 결혼을 꼭 해야 하는가?
네,
그러면은 결혼 제도라는 게 왜 있냐에 대해서 한번 먼저 생각해 볼까?
그렇죠.
그러니까 결혼 제도가 왜 있느냐는 내가 한번 세 가지 관점에서 이야기를 해볼게.
네,
첫 번째는 이제 인간은 불완전한 생식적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
네,
그러니까 인간은 생물학적으로 불완전하다라는 거야.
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심장이나 간이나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몸에 유기체적으로 결합되어져 있잖아.
네,
그래가지고 우리는 원활한 생명 활동을 할 수 있잖아. 그럼으로써 우리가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거잖아.
네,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식을 하는 데 있어서, 다시 말해서 아이를 낳는 데 있어서는 혼자 할 수 없지.
네, 네.
opposite sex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남성이라면 여성, 여성이라면 남성이 있어서 관계를 맺을 때 생물학적으로 완성된다라는 거지.
남성이 있어야 된다. 네,
그럴 때 우리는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첫 번째는 생물학적 불안정성에 의해서 우리는 결혼을 하게 됐다라는 거야.
네. 생물학적. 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사회, 어, 어떻게 보면 사회 경제적 지위를 강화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라는 거지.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옛날에는 뭐야? 양반은 양반하고 결혼했지.
그렇죠.
서양에서도 있잖아. 서로 다른 인종은 결혼을 금했었어. 뭐 흑인과 백인이 결혼하고 이러지 않았었다고.
네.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잖아. 서로 어느 정도의 비슷한 사람이나 아니면 자기보다 더 나은 사회, 사회 경제적 지위를 가진 사람과 결혼을 하려 하지.
수준이 결혼을. 네.
그것은 뭐야? 지금의 나의 위치에서 사회 경제적 지위를 개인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하나의 도구라는 거지.
강화. 네.
결혼이라는 거야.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국가의, 국가적 시스템에서 바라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국가가 돌아가기 위해서, 국가가 작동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
노동, 아이가 필요하죠.
그치? 인구가 필요하잖아.
네.
그치? 노동을 할 수 있는 인구가 필요하잖아.
네.
그치? 그러니까 그 인구를 어떻게 해야 돼? 적정 수준을 유지해야 되는 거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국가에서는 계속해서 아이 출산을 독려하는 하나의 방안으로서 아이를 출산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뭐가 전제돼야 돼?
아이를,
결혼이 전제돼야 되는 거잖아.
결혼이 있어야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결혼을 하면 국가에서도 법적으로도 많은 어드밴티지를 주고 있는 거잖아.
지원을 해줘. 네. 음,
이제 이렇게 이제 전통적 관, 전통적인 관점에서 보면 결혼을 우리가 사회적으로 결혼이라는 시스템을 만들어낸 이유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거야.
네.
근데 이제 지금, 근데 과거에는 이제 뭐 농경사회 이랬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농경사회에서 당장 살아있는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 노동이 필요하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결혼은 반드시 필요한, 뭐 거기에 대해서 왜 결혼이 필요하냐에 대한 의문을 달지 않았다라는 거지.
음, 물음도 없어서. 네.
근데 지금은 어때? <clears throat> 우리가 생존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아이가 있을 필요는 없잖아.
네.
그렇다 보니까 내가 왜 결혼을 해야지?
음,
와 같은 question이 들 수 있다라는 거지.
네.
물론 아까 말했듯이 우리 사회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성공한 사람들은 결혼을 함에 있어서 파트너를 구하기도 쉽고, 그치?
네.
자기가 만약에 결혼을 안 한다, 안 함에도 불구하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든다면 결혼을 기꺼이 포기하는 선택적인 사항이 될 수 있겠으나, 상대적으로 이제 어떠한 열의에 있는 사람들은 되게 이성을 만남에 있어서 되게 무기력하게 될 수 있다라는 거지.
네. 음,
지금 보니까 결혼 적령기에 있는 비율을 보면 남성이 여성에 비해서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상이 더 많다라고도 나오더라고.
네, 미혼, 네.
그리고 요번 이 발표도 내가 바라보면 이게 뭐 절대적 기준은 될 수 없겠으나 상대적으로 여성보다는 남성의 모든 면의 스펙에 있어서 더욱더 나은 게 있더라고.
요구치. 네.
그렇지? 근데 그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어 아까 말했듯이 뭐 사회 경제적으로 위에 있는 사람은 선택이 될 수 있겠으나 상대적으로 밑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선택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위치에 놓일 수도 있다라는 거지.
음, 네.
좀 말이 딴 데로 빠졌는데, 그리고 결혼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결혼이라고 딱 생각을 하면 뭐가 떠올라? 우선은 아이가 생각나는 거잖아.
네.
내가 만약에 삶을 살아가는데 지금 아 엄청나게 힘들고 차라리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공리주의로 삶을 살아가는 게 정당화되기 위해서는 행복을 전제한다면 내가 살아가면서 행복을 느끼는 걸 플러스로 놓고 어, 내가 힘들 때도 있잖아.
네. 음, 보통. 네.
사람들과 대립하기도 하고 그렇잖아.
네.
그걸 마이너스라고 놓는다면 행복 플러스 고통 마이너스를 결합했을 때 그게 그래도 넷, 그치?
네. 음,
순 행복이 플러스 되어졌을 때 아 그래도 살만한 세상이고 우리 아이들도 아 행복을 담보할 수 있겠구나, 이러한 관점을 가질 거 아니야.
음, 그렇죠.
그치? 근데 사람마다 어떤 사람은 똑같은 상황에 대해서도 주관적인 거니까 나는 불행하다고 느낄 수 있고, 그치?
네.
그렇게 된다면 삶을 살아가는 자체가 불안하다라고 자기가 스스로가 인식한다면 사실 결혼을 또 개인적으로는 회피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음, 네. 많이 불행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요즘 사람.
어. 근데 뭐 이거는 그냥 전통적이고 개인적인 입장인 거고.
네. 네.
근데 근데 나는 이, 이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 우리가 근데 여성을 만난다라고 하면
네. 네.
내가 말했던 건 뭐야? 다 사회 관습적이고 이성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거잖아. 쉽게 말해서 따지는 거잖아.
네. 네.
근데 우리가 이성을 만날 때는 사실 뭐야? Heart and mind를 생각하고 싶지.
따지지 않죠.
Heart and mind.
네.
그치? 어떠한 어, 뜨거운 심장.
마음이 따르는. 네.
뭐, 그치? 그걸, 그걸 어떻게 보면 낭만주의라고도 말할 수 있는 거지.
불같은 사랑. <laughs> 네.
그러니까 낭만주의라는 것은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내가 어떠한 행위를 할 때, 내가 어떠한 여성을 만날 때, 그치? 드라마에서 보면 왜 그런 거 있잖아. 우리가 도저히 생- 이성적으로 어, 저 결합은 아닌데?
사람은 네.
<laughs> 하는데 막 격렬하게 사랑하는 거 있잖아.
네.
예를 들어 뭐 로미오와 줄리엣 이런 것도 마찬가지잖아.
네. 네.
그러한 사랑, 타이타닉의 영화에 나왔었던 그러한 사랑을 꿈꾸잖아.
아, 네.
근데 그러한 사랑은 전통적 관점에서는 사실 어떻게 정당화될 수 없는 거고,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revisionist view 같은 거 있잖아.
비합리적. 네.
어떻게 보면 동성애의 결혼을 용납해달라 뭐 이런 결혼들 있잖아.
결혼을 허용해 주. 네.
그러한 사람들이 사실 낭만주의적 결혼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지.
음,
어? 낭만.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것도 정의 내리기가 되게 어렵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결혼은 아기가 있으면 그것은 부부이다라고 우리가 한다면, 예를 들어서 게이가 결혼을 해가지고 어떤 아이를 어, 입양하게 되면 걔는 뭐가 되는 거야?
입양.
결혼관계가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치?
네.
뭐 예를 들어서 결혼이라는 것을 민주주의 같이 추상적인 형태로서 정서적 만족감을 상대가 가지고 있다면 그게 결혼이다라고 하면 이제 그것도 결혼이라고 우리가 정의 내릴 수 있는 거고.
가지고 있- 네. 네.
그렇지? 뭐 결혼도 정의 내리긴 되게 revisionist view를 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되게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으나, 기본적인 결혼은 내가 아까 말했던 그러한, 그렇지, 어떠한 생물학적인 불안정성, 아니면 사회적 강화, 자신의 사회적 강화, 아니면 사회 체제의 유지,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고, 개인적으로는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이제 클 거라는 거지.
다양, 네. 음, 전통적인. 음,
그러한 관점에서 바라보자면, 아, 내가 볼 때 지금은 이제 뭐 어떠한 쾌락을 얻는 방식이 사실 이제 섹스가 있잖아.
네. 네.
그치?
네.
어, 그래가지고 미국에는 이러한 말이 있다 그러더라고. 남자는 여성의 성을 사고 여성은 남성의 낯을 산다.
남자는,
어? 어, 낯을 산다라는 것은 여성은 남성의 돈을 테이크하고 남자는 여성의 성을 테이크한다라는 거야.
음, 네.
근데 그런 것도 지금은 어때? 많은 포르노그래피들이 많이 나와 있지.
네.
그리고 지금은 어, non-human object, 그러니까 그치? 뭐, 뭐, 뭐야?
섹스도 <laughs>
뭐 그런 것도 있지. 또 그리고 과거에 비해서 쾌락을 즐길 수 있는 엄청나게 많은 도구들이 만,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지.
스스로, 네. 네.
그치? 그리고 어떻게 보면 옛날 같은 데는 뭐야?
fidelity 해가지고 여성의 정조를 되게 강조했지.
음, 네.
그렇잖아?
네.
어, 일부 일처제. 근데 지금은 어때? 어, 사회적으로 그러한 여성에 대한 정조를 강조한다든지, 뭐 절대 한번 결혼하면 그 남성이나 여성을 떠나서는 안 돼.
그러면,
이런 마인드는 이제 사회적으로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사실 남자와 여자로부터의 그 성적 쾌락을 얻는 것은 사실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꼭 해야 돼 라는 그러한 어떤 쾌락주의적 관점에서 접근할 수도 없다라는 거지.
네.
그렇지?
네.
근데 내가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냐면 사실 내가 젊은이들에게 야, 너는 결혼을 꼭 해야 돼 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거지.
네. 이제,
어, 그러니까 종교적 관점에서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 그렇지? 종교적 관점에서 결혼을 꼭 해야 된다라고. 근데 어떠한 종교도 marriage, 결혼을, 결혼 시스템을 만든 종교는 존재하지 않아.
음, 네. 기독교.
그렇지. 종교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사회적인, 그러니까 인간의 보편적 인식이나 아니면 사회적 관습이나 제도가 어떻게 보면 종교에서 그렇게 해석하는 거지, 다시 말해서 종교가 결혼 제도를 만들어내지는 않았다라는 거야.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종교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결혼 제도를 어, 옹호할 수는 있으나 그 종교적 관점도 아닌 거고, 쉽게 말해서 지금의 시대에서 어?
네. 네.
이성적 관점에서 바라보자면 어, 꼭 굳이 결혼을 해야 할 필요가 있나?
결혼하는 게.
내가 내가 누군가가 만약에 꼭 결혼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거기에 대해서 어, 해야 돼, 하지 말아야 돼, 이렇게 딱 말하기는 힘들다라는 거지, 사실상.
음.
어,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사실 뭐라고 하냐, 거의 뭐, 어,
실제로도 그 십 년 전보다 현재 젊은 사람들이, 청년들이 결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어, 음, 음. 그치?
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내 제자들도 보면 결혼을 뭐 안 한다, 뭐 왜 해야 되냐, 이러한 사람들이 많더라고. 아, 이러한 친구들이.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내가 뭐 결혼을 꼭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라는 것보다는 지금은 사실 현실적으로 보았을 때 개인의 선택이 강한 것 같아.
음,
어, 내가 내 삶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어, 나는 그게 가장 중요할 거라고 봐.
관점의 차이다. 음. 그럼 선생님께서는 한 가지 좀 질문인데, 결혼을 혹시 왜 하셨나요, 그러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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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나는 결혼을, 내, 이건 내 얘기인데, 나는 결혼을 되게 하고 싶었어.
네. 아, 원래, 네.
그게 왜냐하면, 왜냐하면 나는 어, 조금 웃길 수도 있는데, 나는 생물학적이고 이런 걸 떠나서 김항철이라는 나의 실존이 내가 사랑하는 파트너를 만났을 때 완성된다라는 생각을 했거든.
네. 네. 음,
어. 난 그런 관점에서. 그리고 그러면 어떤 여성, 진짜 나의 실존을 완성시킬 수 있는 여성은 누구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네.
나는 그건 운명이라고 생각했어. 데스티니.
운명적으로 찾아오는.
운명. 그러니까 내가 이 여성과 결혼을 해야지라는 게 아니라 어떤 여성과 내가 결혼을 하게 되면 그 여성은 어, 나의 곧 실존이며 나의 곧 운명이다.
운명. 아, 그 여성이 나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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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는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그냥 나는 왜 결혼을 하냐, 나의 실존의 불완전성 이런 거야.
음,
그러니까 내가 쉽게 말해서 딜런을 만났잖아.
네.
이 딜런을 만난 것도 내가 노력해서 만났다라고 보지 않아. 어. 내가 지금 아이를 가리키는 아이, 내 아들 다 내가 뭐 노력해서 만났다기보단 그 만남에 대한 건 나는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나는 뭘 했냐면 나는 꼭 결혼을 하고 싶다라는 그러한 나의 기본적인 의지는 있었다라는 거야.
운명으로. 아하.
<clears throat> 어, 그러한 관점에서 그렇게 됐다라는 거지. 어, 그리고 이제 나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그러한 운명적인 결합은 아마도 하나님이 만들어줬을 거고, 그렇게 함으로써 나의 실존을 완성시켰다라고 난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음, 음. 그런 선생님의 관점 덕분에 결혼을 하시게 된 거네요.
개인적으로. 그렇지.
아,
그게 나의 관점이고 나의 의도가 될 수 있겠지. 어. 뭐 다른 건 없냐?
많은 걸 알게 됐어요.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뭐 출산율이 낮다 막 그러는데, 어, 그것도 아마 사회적인 분위기, 문화, 뭐 정치 이런 거에 따라서 많이 변하게 될 거야.
난리죠. 네. 음,
예?
네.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아이들에게 결혼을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건 사실 그렇게 쉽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 그리고 혹시라도 이 유튜브를 야, 이런 스펙을 보고 뭐 칠천만 원 이상을 벌어야 하고 키가 이 정도 커야 되고 뭐 얼굴이 이래야 되고 거주 이런 패배감을 갖는 분이 있다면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
수도권에 살아야
어? 내 생각이야. 진정으로 나의 실존을 완성시키고 나의 운명적 대상은 내가 의지를 갖는다면 반드시 나에게 나타날 것이며, 또 좋게 말하자면 굳이 우리에게 이렇게 계산적으로 대상을 만나는 것보다 그런 어떻게 보면 운명적 사랑을 기다리는 게, 그게 언제일지 모르지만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결혼이며 사랑이 아닌가라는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거.
음, 네. 기다리는. 네. 음, 네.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